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국회의원이나 시장, 군수들이 가장 겁내는 법이 선거법입니다. 자, 공직선거법은 다른 일반 형법과는 좀 다릅니다. 일단 공소시효가 육 개월입니다. 대개 임기가 사 년이기 때문에 너무 오래 끌게 되면 이 국회의원이나 공직자 선출직의 이 임무 수행이 좀 힘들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기준도 굉장히 박합니다. 그러니까 벌금 백만 원 이상만 나오면 국회의원 배지가 날아갑니다. 그래서 정치인들, 특히 국회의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바로 이 선거법 수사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검사들을 미워하기도 하고 검사들 때문에 인생을 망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과거에 비해서 요즘 보면 이 선거법 적용이 좀 무딥니다. 뭐 구체적인 실명을 거론하기는 그렇지만 민주당의 모 의원 같은 경우 과거 같으면 제가 볼 때는 배지가 날아가는데도 봐주기도 합니다. 그만큼 선거법은 국회의원들이 저것 좀 나 좀 봐줬으면 하는데 저거 빼면 안 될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이 박병석 국회의장이 민주당의 검수완박 입법의 중재안이라고 내놓은 걸 보면 육 대 범죄 중에서 선거 부분이 빠졌습니다. 자, 육 대 범죄는 뭐 고위공직자, 선거, 뭐 또 대형 참사, 방위사업, 뭐 경제 뭐 이런 것들인데 이 중에서 부패와 경제만 남기고 다 빼버렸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유월 일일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월 일일 지방선거가 있으면 또 엄청나게 많은 선거사범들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선거법으로 걸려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인천시장에 나온 또는 뭐 광주시장이나 서울시장에 나온 이 모 정당의 후보자가 불법을 자행했더라도 이걸 검사가 수사하면 수사 기한은 이제 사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사 개월이 지나가면 자연스럽게 이 수사권은 박탈돼서 경찰로 넘깁니다. 자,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자기들 입장에서는 정말 죄를 지어도 부정선거를 저질러도 누워서 발 뻗고 잠을 잘 수 있게 된 게 아니냐는 의심이 듭니다. 물론 경찰이 수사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검사가 수사하다가 이걸 갖다가 갑자기 경찰에 넘기면 육 개월 공소시효입니다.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걸 이렇게 한 이유는 국회의원과 고위공직자들이 선거 고위공직자 부분을 빼므로써 이제 검은 돈을 받아도 부정선거를 해도 이제 검사들 니들은 우리를 손 못 댄다. 그래서 지금 야합이라고 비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볼 때도 왜 선거와 고위공직자를 뺐는가에 대한 이유 설명이 없습니다.
자, 지금 이걸 보면 민주당뿐만 아니라 국민의힘도 지금 비판을 받고 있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당 게시판에는 천 건이 넘는 비판글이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제가 볼 때 권성동 원내대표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박병석 중재안을 받는 그것도 의석이 부족해서 할 수 없는 그런 선택이었다고도 해석합니다. 그러나 권성동 원내대표가 그 뒤 보여주고 있는 태도, 우리는 참 열심히 했지만 힘이 없어서 의석이 부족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국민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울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아우 자화자찬을 합니다. 아우 잘했어. 이건 뭐 국민들 입장에서는 잘 된 거야. 그건 아닙니다. 누, 누가 보더라도 고위공직자와 선거를 뺀 이유가 뭔지 석연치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 박병석 중재안은 선거를 뺨으로써 부정선거가 판칠 수 있는 토양을 만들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박병석 국회의장, 어떤 이유로 이렇게 중재안을 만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겉으로는 여론에서 민주당이 그렇게 힘들어서 지방선거에서 참패가 예상됐는데 이걸 중재안이라는 걸 만들어서 민주당을 도와주고 국민의힘은 지금 좀 벙쪘습니다. 자, 어쨌든 다른 건 다 떠나서 선거와 고위공직자 수사를 검사가 못하게 만든 이 부분에 대해서 답이 있지 않으면 박병석 국회의장도 지금 당장은 희희낙낙 내가 중재안을 해냈어 그러지만 결국 역사의 죄인이 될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이거 전부 다 원상 복귀해야 됩니다. 육 대 범죄가 아니라 검사들이 더 수사권을 확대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중대범죄수사청을 만들겠다고 하는데 이것도 미래의 이야기입니다. 일 년 뒤가 될지 얼마나 될지, 또 이 중대범죄수사청은 민주당이 다수인 국회에서 만들기 때문에 또 이상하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해야 됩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엉켜있는데 그 중에서도 선거 고위공직자 수사를 검사가 못하게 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여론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박병석 국회의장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 여야 원내대표가 사실상 합의한 시한부 검수완박 법안. 지금 법조계 뭐 검사들 난리가 났습니다. 유월 일일이 지방선거인데 선거범죄와 공직자범죄를 검사의 직접 수사 대상에서 뺀 것입니다. 정치권 야비라고 비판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반대로 법원은 지금 선거전담 재판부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왜? 신속하게 해야 되거든요. 공소시효가 육 개월입니다. 실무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졸속 중재안이라는 비판이 지금 들끓고 있습니다.
자, 특히 선거범죄 수사를 뺀 것에 대해서는 여야 설명이 사실상 전무합니다. 왜 뺐는지를 모릅니다. 그냥 빼버렸습니다. 자기들끼리는 희낙낙할 겁니다. 야, 이제 우리는 선거 때 막 돈 뿌리고 말이야. 이 뭐 다 불법을 저질러도 이제 검사들이 우리를 갖다 수사를 못해. 하다가 중단해야 돼. 이런 겁니까? 기가 막힙니다. 선거범죄 주요 피의자가 될 수 있는 국회의원들이 지금 야합을 해서 자기들만 잘 먹고 잘 살겠다. 정말 가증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김후곤 대구지검장이 이 검찰 내부망에 올린 글입니다. 선거범죄는 시효 문제, 복잡한 법리 문제 등 수사가 어렵고 실수도 많은 범죄다. 선거를 코앞에 두고 수사를 못하게 하면 그 혼란은 어떻게 할 것이냐. 자, 검수완박법 시행 시점을 법안 공표 후 사 개월 이후로 합의한 것에 대해서도 지금 경찰에 선거 사건을 대충 넘기면 경찰에선 곡소리가 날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자, 선거사건 수사와 재판 실무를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차진아 고려대 로스쿨 교수는 선거사건은 공소시효도 육 개월로 짧고 재판이 길어지면 선거범죄 피고인이 재판을 받으며 임기를 채우는 일도 벌어진다. 그런 이유로 법, 법원이 별도의 선거전담 재판부를 두고 사건 처리의 전문성을 키워온 것이다. 그런데 이거 지금 정반대로, 법원과 정반대로 지금 검찰 사건 선거 뺏어버렸습니다. 또 공직자들이 뭐 검은 돈 먹고 해도 이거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다시 하십시오. 박병석 중재안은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